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래역 주변의 맛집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래역은 김포시의 주요 교통허브로 다양한 맛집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추천드릴 5곳의 맛집을 살펴보겠습니다. 열광회관 김포구래점. 이곳은 보쌈과 낙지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으로 점심특선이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보쌈은 야들야들하고 채소와 곁들여 먹기 좋으며 옛날 방식의 칼국수도 맛볼 수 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푸짐한 양으로 가족 단위 손님들에게도 좋습니다. 주차가 가능하니 차량 이용 시에도 편리합니다. 태양 김포구래점. 짬뽕 전문점으로 24시간 동안 직접 끓인 국내산 한우 사골 육수를 사용합니다. 찹쌀면과 함께 제공되는 짬뽕은 깊고 진한 맛이 특징이며 다양한 중국 요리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오기 좋은 곳으로 주차 공간도 넉넉해 방문하기 편리합니다. 88냉삼 김포구래점. 냉동 삼겹살 냉삼 전문점으로 고기 맛과 서비스, 가성비까지 모두 갖춘 곳입니다. 5월에는 3인분 이상 주문 시 1인분을 추가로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기름지지 않고 깔끔한 맛의 냉삼을 즐길 수 있으며 청국장도 함께 제공됩니다. 영업시간은 평일 오후 4시부터 새벽 1시까지, 주말에는 오전 11시부터 새벽 2시까지입니다. 육대장 구래역점. 다양한 한식 메뉴를 제공하는 이곳은 특히 육개장과 보쌈이 인기입니다. 간장 보쌈과 대장 갈비찜, 메밀전병 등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으며 회식이나 모임 장소로도 적합합니다. 이곳의 음식은 푸짐하고 맛있어 한 끼 식사로 든든합니다. 주차 정보와 영업시간은 방문 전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 비움. 아침 일찍 문을 여는 카페로 커피와 디저트를 즐기기에 좋은 곳입니다. 블랙톤의 인테리어가 시크하면서도 차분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독서나 개인 작업을 하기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핸드드립 커피와 플랫 화이트 등 다양한 음료를 제공하며 건물 주차장을 이용할 경우 1시간 동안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구래역 주변에는 이 외에도 많은 맛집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이 맛집들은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구래역을 방문하실 때는 이 리스트를 참고하셔서 다양한 맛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